이십일 미국 육만 천삼백육 명, 브라질 육만 칠천육백삼십육 명, 인도 이십칠만 삼천팔백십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영국은 인도를 입국금지 대상인 적색국가 명단에 포함시키고 인도에서 오는 영국인도 십 일간 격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십일 영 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십일만 오천백구십오 명, 신규 확진자는 오백사십구 명으로 이틀째 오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 중 해외유입이 스무 명, 지역 발생이 오백이십구 명입니다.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 삼백사십구 명, 영남권에서 백십일 명이 나왔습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는 하루 새 십이만 천이백삼십사 명이 늘어 총 백육십삼만 구천사백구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보건당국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희귀 혈전증 사례가 확인된 얀센 백신과 관련해 유럽의약품청, 이엠에이 등 해외의 안전성 평가 결과를 확인한 후 접종 대상자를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내달부터 러시아 코로나십구 백신 스푸트니크V 백신이 국내에서 생산됩니다. 다만 이는 전량 수출용으로 국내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. 전 세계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은 오십 개국 중 십칠 개국이 중국이나 러시아산 백신을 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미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원칙으로 미국산 백신 수출을 제한하는 반면 중국과 러시아는 백신난에 처한 개발도상국, 빈곤국을 상대로 백신 외교를 펴고 있습니다.